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정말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두 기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동행정복지센터와 동주민자치센터인데요. 둘이 같은 건물에 있던데 뭐가 다른 거야? 예전엔 동사무소였는데 이름이 왜 이렇게 복잡해진 거지? 이런 궁금증 한 번쯤 가져보셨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혹시 동사무소라는 말 기억하시나요? 90년대, 2000년대 초반만 해도 동사무소는 말 그대로 동네의 모든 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곳이었습니다. 주민등록증 발급, 인감증명서, 전입신고, 지방세 납부, 각종 민원 상담, 심지어 복지 상담부터 마을 행사 준비까지 정말 안 하는 게 없었죠. 주민등록등본 떼러 가면 동사무소, 세금 문제 있으면 동사무소, 뭐든 동사무소였어요. 그야말로 동네의 심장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회가 복잡해지고 행정 업무의 양과 전문성이 점점 커지면서 작은 동사무소에서 모든 걸 처리하기 어려워진 거죠. 그래서 많은 업무가 구청으로 이관되었습니다. 세금 업무 구청 세무과, 건축인허가 구청 건축과, 복잡한 민원 구청 각 부서. 이제 동사무소는 예전처럼 만능 행정기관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동은 뭐라는 곳일까요? 바로 이때부터 복지 중심으로 역할이 재편되기 시작합니다. 2017년부터 본격적으로 동행정복지센터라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서류 처리하는 곳에서 사람을 돕는 곳으로 변화한 겁니다. 그럼 지금의 동행정복지센터는 정확히 무슨 일을 할까요? 핵심은 우리 동네 주민의 복지를 가장 가까이에서 챙기는 것입니다. 주요 역할: 복지 상담 및 신청 접수, 기초생활수급, 긴급복지지원, 노인장애인 아동 복지서비스 안내, 의료비, 교육비 지원 연결, 취약계층 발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주민 찾기, 독거노인, 위기가정 방문 상담, 통합사례관리, 여러 문제를 동시에 겪는 가정을 종합적으로 지원, 최근 직장을 잃고 생계가 어려워진 어씨 가족, 동행정복지센터 사회복지사가 찾아가 긴급생계비를 신청하고 아이들 교육비 지원과 직업훈련 프로그램까지 연결해 주었습니다. 바로 이런 게 동행정복지센터의 역할입니다. 행정기관이지만 이제는 복지가 중심인 곳. 과거의 동사무소와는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갖게 된 거죠. 자, 이제 동주민자치센터로 넘어가 볼까요? 이곳은 동행정복지센터와는 성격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동주민자치센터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주민 참여입니다. 동주민자치센터의 주요 기능, 주민자치 프로그램 운영, 문화여가 교육 프로그램, 요가, 댄스, 악기, 외국어 등 평생학습, 동아리 활동 지원, 주민자치회 운영, 지역 주민 대표들이 모여 마을 문제 논의, 주민총회 개최, 마을 공동체 활성화, 마을 축제, 벼룩시장, 환경정화 활동, 이웃 간 소통과 연대 강화. 특히 중요한 것이 바로 주민총회입니다. 주민총회는 1년에 한두 번 열리는데요. 이 자리에서 주민들이 직접 우리 동네 문제가 뭔지 이야기하고 어떤 사업을 먼저 할지 결정하고 예산을 어디에 쓸지 투표합니다. 우리 동네 문제는 우리가 직접 정한다. 이게 바로 주민자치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동행정복지센터. 성격 행정기관 공무원이 운영. 역할 복지서비스 제공, 취약계층 지원. 방식 도와드립니다. 누가 이용 도움이 필요한 주민. 예시 생계가 어려워요. 복지 상담 및 지원 연결. 동주민자치센터. 성격 주민 참여 공간 주민자치회 중심. 역할 문화여가자치 활동. 방식 함께 해결합니다. 누가 이용 참여하고 싶은 모든 주민. 예시 우리 동네 공원이 어두워요. 주민총회에서 논의 후 개선 요청. 동행정복지센터 도와주는 곳. 동주민자치센터 함께 만드는 곳. 같은 건물에 있을 수 있지만 역할은 완전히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하나로 합치면 안 돼요? 하지만 두 기관은 서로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동행정복지센터는 개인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동주민자치센터는 마을 전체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사례 1. 독거노인 어씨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생계비 지원과 도시락 서비스를 연결해줍니다. 사례 2. 우리 동네에 독거노인이 많아 이웃 돌봄이 필요합니다. 동주민자치센터에서 주민들이 모여 반찬 나눔 봉사단을 만듭니다. 하나는 제도적 지원, 다른 하나는 주민의 힘. 둘 다 있어야 우리 동네가 진짜 살기 좋은 곳이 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동행정복지센터와 동주민자치센터의 차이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다음에 동사무소 아니 동행정복지센터나 동주민자치센터를 방문하실 때는 복지 도움이 필요하면 동행정복지센터, 프로그램 신청하거나 마을 활동 참여하고 싶으면 동주민자치센터, 이렇게 구분해서 찾아가시면 됩니다. 우리 동네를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드는 두 기관. 이제 제대로 알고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